안녕하세요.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하입니다. 오늘은 소음순 수술 후 관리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음순 수술 이후에 관리는 저희 병원에서 MISLA 미세조각 레이저 소음순 수술 방식으로 수술을 받으신 분들은 관리하기는 굉장히 쉽고 거의 특별한 것을 하지 않는 것이 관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과거에 봉합을 녹는 봉합사가 아닌 봉합사로 봉합을 하거나 또는 메스로 절제하는 방식, 그러한 방식의 수술을 했을 때는 좌욕도 해야 되고 연고제나 소독제도 해야 되고 병원에 자주 내원을 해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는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런 방식으로 수술하고 있는 병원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병원에서 수술 MISLA 미세조각 레이저 소음순 수술 방식으로 수술을 받으신 분들은 수술 부위에 연고나 소독제 같은 거 절대 바르시면 안 됩니다. 소음순은 점막 부위의 수술이기 때문에 모든 연고제나 소독제는 아무런 과정을 더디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 부위에는 그러한 것은 절대 하지 마시고 가벼운 물세척만 하시도록, 그래서 물세척도 세제를 쓰지 마시고 손으로 물을 살짝 끼얹듯이 정도로만 가벼운 물세척을 하시고 아주 부드러운 수건으로 톡톡 치듯이 물기만 제거하시고 그러한 방식으로 하시도록. 그래서 한 4주 정도까지는 세제를 사용하여 세척하거나 또는 문질러서 세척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으시도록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점들을 주의를 해주시고, 아무런 과정에 수술 부위에 노르스름한 분비물이나 또는 하얀색 가피가 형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것은 다 정상적인 과정이기 때문에 억지로 다 완전히 씻어내려고 하거나 다 닦아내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수술 부위에 특히 1주에서 2주 사이 정도에 조금 따가운 통증이 좀 더 증가가 될 수가 있는데요. 그 시기가 붓기가 좀 증가되는 시기라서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경우에는 일부 녹는 봉합사가 녹아서 떨어져 나오면서 또 불편함도 약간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러한 통증이 좀 있는 경우에는 약국에서 파는 일반 소염 진통제를 구입해서 드셔도 되지만, 실제로 그 시기에 따가운 통증이 증가되는 것은 실제로 시간이 지나야지 대부분 감소하게 되는 것이므로 그냥 기다려 주시면 되시고, 약 4주 동안은 탕목욕이나 또는 운동을 하는 강도 정도의 활동, 그래서 뛰는 운동이라든지 하체 근력 운동 또는 요가라든지 이런 운동을 하는 강도 정도의 그런 활동은 4주 동안은 꼭 피해 주시도록, 그래서 그런 것 정도는 좀 주의를 해 주셔야 되십니다. 그래서 일상적으로 걷는 거라든지 오래 앉아서 있는 것, 그리고 일상적인 출퇴근 등은 대부분 수술 직후부터도 문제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 1주에서 2주 사이 정도에는 너무 과도한 활동을 하지 않으시도록 조금 주의를 해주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상 소음순 수술 후 관리에 대하여 설명드렸습니다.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